안녕하십니까? 11월 29일 화요일 인도네시아 헤드라인 시작합니다. 첫 번째 소식입니다. 미국과 중국의 긴장이 지속되는 가운데 인도네시아가 양국 국방부 장관과 연속 회담을 하고 군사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국제관계에서 중립 노선을 유지하고 있지만 국방안보 면에서는 중국의 남중국해 안보 위협에 의해서 미국에 다소 쏠려있는 상태입니다. 하지만 이번에는 미국과 만나기 전 중국과 먼저 만나 방위협력을 강화하기로 하면서 중립 노선으로 복귀하려는 모습입니다. 자카르타 포스트 등 현지 언론에 따르면 프라보워 인도네시아 국방장관은 로이드 오스틴 미 국방장관과 만나 양국의 군사적 협력을 강화하기로 했습니다. 특히 139억 달러 규모의 미국의 F-15 전투기 구매를 놓고 협의를 이어갔으며 현재 미국은 인도네시아의 F-15 전투기 판매를 승인한 상태이며 인도네시아 정부의 결정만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미 국방장관은 인도네시아의 국방체계와 능력을 현대화하려는 노력을 지지하며 미국이 할 수 있는 방법으로 지원하길 원한다며 양국은 인도 태평양에 대한 공통된 비전을 진전시키기 위해 함께 노력하고 있으며 이를 자랑스럽게 생각한다고 말했습니다. 프라보워 장관도 양국이 수년간 국방협력을 함께했다는 것은 매우 만족스러운 점이라며 이번 회담에서 양국의 우위를 재확인했다고 말했습니다. 한편 앞서 프라보워 장관은 중국 시안에서 웨이펑허 중국 국무위원 겸 국방부장과 만나 양국의 안보 문제에 대해 논의했습니다. 당시 웨이펑허 부장은 성명을 통해 아시아 태평양 지역이 복잡한 도전에 직면해 있어 양국은 지역 안보와 안정을 유지하는 데 더 큰 역할을 해야 한다고 밝혔습니다. 이어 코로나로 중단됐던 양국 간 군사훈련을 재개하기로 했다고 밝혔습니다. 이에 대해 인도네시아 전략국제문제연구소는 인도네시아의 이 같은 중립적 외교 접근법이 협상력을 높여 인도네시아뿐만 아니라 지역 전반에 이익이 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국영광산기업 안탐이 세계무역기구가 인도네시아 니켈 수출 규제를 협정 위반으로 판단한 것과 관련하여 대내외 우려를 일축하며 전기차 배터리 프로젝트를 필두로 한 니켈 산업의 흔들림 없는 성장세를 자신했습니다. 안탐 사업개발 실라반 이사는 24일 인도네시아 하원 청문회에 참석하기 위해 방문한 국회에서 기자들과 만나 WTO가 인도네시아 니켈 광석의 수출 금지와 downstream을 의무화한 국내 정책이 WTO 규정을 위반했다고 결정한 것이 향후 국내 시장에 심각한 영향을 미치지 않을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실라반 이사는 인도네시아 니켈 산업에 대한 투자자들의 높은 관심을 그 근거로 들었습니다. 그는 잠재적인 외국 투자자들이 CATL, LG에너지솔루션 컨소시엄과 구축한 전기차 배터리 공급망에 관심을 보여 협상 단계에 있다며 이는 니켈 채굴 가공 회사들도 downstream에 진입하도록 사업 초점을 바꾸고 있다고 설명했습니다. 참고로 인도네시아는 지난 2019년 자국 니켈 산업 경쟁력을 강화하기 위해 니켈, 철광석, 크롬, 석탄 등 주요 광물을 원광 형태로 수출하는 것을 금지하고 인도네시아 국내 제련을 의무화해 제품 형태로만 수출할 수 있도록 했습니다. 유럽연합은 인도네시아의 정책이 부당하다며 WTO에 제소했고 WTO는 지난해 4월 분쟁 해결 절차에 착수했습니다. 그리고 최근 인도네시아의 광물 수출 규제가 관세 무역에 관한 일반 협정을 위반했다고 판단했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즉각 반발하며 항소하겠다고 발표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에너지광물자원부 장관은 국회에 출석해 아직 분쟁 해결기구의 판단이 남아있고 DSB가 보고서대로 판단하더라도 항소할 기회가 있다며 항소 이후 최종 판정이 나올 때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릴 것이기 때문에 그때까지는 현 규제를 풀지 않아도 된다고 강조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기존 풍부한 자원을 활용한 downstream 중심에서 최종 소비 제품 생산 단계인 upstream까지 아우르는 산업 구조로 재편 중입니다. 이를 위하여 글로벌 기업들의 투자 유치에 적극적으로 나서고 있습니다. 현대자동차, LG에너지솔루션, 포스코 등 한국 기업들은 일찌감치 현지에 진출하여 합작사를 설립했으며 CATL, 폭스콘, CNGI 등도 현지에 투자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SK온이 국내외 주요 배터리 소재 기업들과 니켈 공급망 강화에 나섭니다. SK온은 지난 24일 2차전지 소재 기업인 에코프로와 중국 전구체 생산 기업인 거린메이와 함께 인도네시아 니켈 중간재 생산법인 설립을 위한 업무 협약을 맺었습니다. 3사는 협약에 따라 인도네시아 술라웨시주 모로왈리 산업단지에 니켈 및 코발트 수산화 혼합물 생산 공장을 짓고 오는 2024년 3분기부터 연간 순수 니켈 3만 톤에 해당하는 혼합물을 생산할 예정입니다. 이는 전기차 배터리 약 43기가와트시, 전기차 기준으로는 약 60만 대를 생산할 수 있는 규모입니다. 또한 3사는 이번 협약을 계기로 향후 니켈뿐만 아니라 전구체 등 원소재 부문 협력을 확대할 계획입니다. 특히 향후 술라웨시주에 위치한 행자야 광산에서 니켈 산화광을 확보할 예정입니다. 니켈 산화광은 노천에서 채굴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채굴 비용 등이 저렴하고 부산물로 코발트를 추가로 얻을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향후 3사가 생산할 니켈 중간재 혼합물은 배터리용 전구체 생산에 사용되는 황산니켈의 주요 원료로 떠오르고 있습니다. 해당 혼합물은 다른 중간재들보다 안정성이 높은 데다 상대적으로 가격까지 저렴하기 때문입니다. 한국무역협회에 따르면 글로벌 황산니켈 생산 원료 중 동혼합물이 차지하는 비중은 2020년 24%에서 2030년 42%로 크게 늘어날 전망입니다. 또한 3사는 이번에 확보된 혼합물을 기반으로 한국에서 황산니켈 및 전구체 생산을 고려하고 있습니다. 미국과의 자유무역협정 체결국인 한국에서 황산니켈을 조달해 미국에서의 전기차 배터리 생산에 투입한다면 IRA 전기차 보조금 요건 충족도 기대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신영기 SK온 구매 담당은 3사 간 협력은 글로벌 니켈 공급망을 안정적으로 구축했다는 데 큰 의미가 있다며 앞으로도 SK온은 다양한 소재 기업들과 협력해 원소재 공급망을 강화해 나갈 계획이라고 말했습니다. 박상욱 에코프로 부사장은 글로벌 니켈의 수급이 중장기적으로 불확실한 상황에서 SK온과 거린메이와 함께 긴밀히 논의해 이번 합작법인 설립을 결정하게 되었다며 3사 간 신뢰를 바탕으로 체결한 협약이기 때문에 더욱 뜻깊다고 강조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지난 23일 인도네시아 투자조정부 장관은 인도네시아 석유가스 upstream 관련 세미나에서 2030년까지 일평균 원유 생산량은 100만 배럴, 가스 생산량은 120억 세제곱피트로 늘리겠다고 밝혔습니다. 이를 위해 관련 법을 개정해 재정 금융 지원, 인센티브 강화 및 허가 신청 간소화 등의 규제 완화를 통해 자원 탐사와 개발을 지원하겠다고 밝혔습니다.
특히 해당 목표가 달성되면 에너지 수입이 줄어들면서 5%대 경제 성장률을 유지할 수 있다며 천연가스 생산 확대는 앞으로 에너지 전환에서도 촉매 역할을 할 것이라고 말했습니다. 한편 인도네시아는 1970년대만 해도 일일 원유 생산량이 100만 배럴 수준이었으나 꾸준히 감소하고 있는 반면 소비량은 계속해서 늘어나면서 2004년부터 원유 순수입 국가로 전환됐습니다. 천연가스 역시 기존에 개발했던 가스전이 바닥나면서 생산량이 줄어드는 추세로 현재 인도네시아의 일일 원유 생산량은 약 61만 배럴, 가스 생산량은 53억 5천만 세제곱피트 수준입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확인되지 않은 유전과 가스전이 더 있을 것으로 기대하고 있으며 현재 확인된 유전과 가스전의 매장량만 각각 24억 배럴, 43조 세제곱피트에 달하며 이외에도 58개의 잠재적인 유전 가스전이 있는 것으로 추정되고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24일 인도네시아 이민국은 도착 비자로 인도네시아에 입국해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한 한국인 8명의 여권을 압수했으며 이 중 7명을 구금했습니다. 구금된 한국인들은 한 공연기획사 대표와 외주 제작사 관계자입니다. 해당 공연기획사 대표는 인도네시아에서 한국 보이그룹 멤버를 발굴하겠다며 공개 오디션을 기획했습니다. 또한 해당 오디션 과정을 방송 프로그램으로도 만들겠다며 외주 제작사 PD와 관계자 등도 인도네시아에 입국하였습니다. 하지만 이들은 정식 노동 비자가 아닌 관광 등을 위한 방문 비자로 입국했고 노동 허가 없이 자카르타 등지에서 오디션 프로그램을 진행했습니다. 이 사실을 인지한 이민국은 지난 21일 오디션이 진행되던 자카르타 내 한 쇼핑몰에서 제작사 관계자들을 이민법 위반 등의 혐의로 체포했습니다. 인도네시아에서는 이민법을 위반하면 5억 루피아 이하의 벌금 또는 5년 이하의 징역에 처할 수 있습니다. 특히 해당 공연기획사 대표는 이민법 위반 혐의 외에도 사기 혐의로도 조사받을 가능성도 제기됐습니다. 해당 기획사 대표는 9명의 한국 가수들이 참여하는 K-팝 공연을 기획하고 티켓도 판매하였지만 티켓은 예상과 달리 절반도 채 팔리지 않았고 자금난 등으로 공연을 내년 1월로 연기한다고 발표한 바 있습니다. 게다가 이미 팔린 표의 환불이 제대로 이루어지지 않으면서 구매자들의 불만이 커지고 있습니다. 이에 인도네시아 당국은 추후 사기 혐의에 대해서도 조사할 것이란 예상이 나오고 있습니다. 이민국장 대행은 많은 인도네시아인이 공연 티켓을 구매하면서 피해를 받기 때문에 법에 따라 사건을 처리할 계획이라며 K-팝 콘서트 관련한 사기에 주의해달라고 당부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국제아동권리 NGO 세이브더칠드런은 강력한 지진으로 피해를 입은 인도네시아의 피해 복구를 위해 400만 달러 규모를 목표로 인도적 지원을 시작했습니다. 지난 21일 인도네시아 서부 자바주에서 발생한 규모 5.6의 지진으로 현재까지 최소 268명이 사망하고 151명이 아직 실종 상태인 것으로 집계되고 있습니다. 특히 기반시설 파괴로 실종자 수색 작업에 어려움을 겪고 있어 사상자 규모는 더 커질 것으로 예상됩니다. 또한 약 2,727채의 가옥이 붕괴되면서 현재까지 발생한 이재민 수는 7천여 명에 달합니다. 특히 지진이 발생한 오후 1시경은 학교 수업이 진행되고 있어 아동의 피해가 컸습니다. 이에 세이브더칠드런은 400만 달러 규모의 인도적 지원을 시작했으며 즉시 긴급 구호팀을 현장에 파견해 피해 규모 파악과 인도네시아 정부 및 인도주의 기관과 함께 이재민을 대상으로 긴급 구호를 진행했습니다. 이와 함께 안정적인 현실 복귀를 위한 인도적 지원 서비스 제공, 학교와 보건시설의 재건, 정부 및 지역사회를 대상으로 재난위험 경감 교육을 추진할 계획입니다.
한편 세이브더칠드런은 이번 인도네시아 지진 피해를 입은 아동과 가족을 위한 긴급구호 모금을 진행합니다. 세이브더칠드런 홈페이지 해피빈 모금함 계좌이체를 통해 동참할 수 있습니다. 다음 소식입니다. 인도네시아 코로나19 확진자가 총 664만 624명으로 늘어났으며 이 중 사망 15만 9,600명, 완치 641만 7,972명으로 집계되어 2.4%의 치사율을 보이고 있습니다. 인도네시아의 코로나19 1일 확진자 수는 11월 들어 증가 추세에 있습니다. 하루 평균 5,000명 수준으로 발생되며 지난 16일에는 약 8개월 만에 8,000명을 돌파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자바, 발리섬에 적용하는 사회적 활동 제한 조치를 12월 5일까지 2주 연장했습니다. 다만 모든 지역에 대한 감염 리스크 수준은 4단계 중 가장 낮은 1단계를 유지했습니다. 이번 연장에는 음식점, 쇼핑몰 등의 영업시간 규제를 폐지하고 사무부문 출근율을 상향하는 등 일부 규제가 완화됐습니다. 필수 분야인 금융업과 수출산업, 물류산업 등은 기존 최대 출근율을 75%에서 100%까지 상향 적용하였으며 음식점, 쇼핑몰 영업시간은 기존 오후 10시 규제를 철폐합니다. 특히 야간 영업을 개시하는 음식점의 영업시간도 제한이 폐지됐습니다. 마스크 착용 의무화는 계속해서 사람이 밀집되지 않은 야외에서만 마스크를 벗을 수 있습니다. 다만 20일부터 내달 18일까지 개최되는 카타르 월드컵 축구 중계방송을 레스토랑이나 카페에서 관전할 경우 취식 이외에는 마스크를 착용하도록 의무화했습니다. 또한 음식점 등에는 정부의 공식 애플리케이션 푸둘리린둥이에 녹색이 표시된 사람만 입장할 수 있으며 60세 이상 고령자 등 감염 리스크가 높은 사람은 입장할 수 없습니다. 인도네시아 대통령궁은 조코위 대통령의 자국 생산 백신 인도백 접종 장면을 영상으로 공개했으며 조코위 대통령은 접종 후 성명을 통해 추가 접종은 면역력을 높이고 코로나19 전파를 막는 데 매우 중요하다며 인도백은 코로나19를 예방하는 데 효과적인 것으로 입증됐다고 강조했습니다. 현재 인도네시아에서는 오미크론 변이 BA4와 BA5가 유행하면서 하루에 8,000명이 넘는 확진자가 나오기도 했습니다. 인도네시아 정부는 코로나19 백신 접종을 완료한 경우에만 입국을 허용하고 있으며 국내에서는 추가 접종을 한 경우에만 공공시설이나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 있도록 하는 등 추가 접종을 사실상 의무화한 상태입니다. 또한 최근에는 코로나19가 다시 유행하자 노인들을 중심으로 4차 접종을 권고하고 있습니다. 4차 접종에 사용되는 백신은 3차 접종 백신 종류에 따라 결정되며 60세 이상 고령자 중 3차 접종 이후 6개월이 경과된 사람이 대상입니다. 하지만 현재 3차 접종률은 30%에도 미치지 않으며 4차 접종률은 0.3%에 불과한 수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